인생은 선택과 결단으로 이루어집니다. 선택해도 결단하지 못하면 선택한 일을 이룰 수 없습니다. 결단에는 용기와 강한 의지가 필요합니다. 또한 결단에는 희생이 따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단하며 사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인생의 승리는 결단을 통해서만 주어집니다. 영국의 시인 사무엘 존슨은 결단력이 없다면 실행할 수 없고 실행하지 않는다면 성공할 수 없다. 결단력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성공을 거둔다. 모든 성공은 이 진리를 토대로 이루어진다라고 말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은 습관적으로 우유부단한 사람입니다. 또한 우유부단한 사람은 의심이 많은 사람입니다. 의심이 많은 사람은 요동하는 물결과 같습니다. 이 사람 어떤 것도 얻을 수 없고 이룰 수 없습니다. 우유부단한 사람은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 우유부단을 정복해야 합니다. 그리고 결단하는 인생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결단한다는 것은 뜻을 정한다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는 왕이 주는 진미와 포도주로 자신을 더럽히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지만 그럼에도 말씀을 따라 살기로 결단했습니다. 다니엘의 뜻을 정했을 때 하나님은 그를 도와주셨습니다. 그를 형통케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시청자 여러분, 결단한다는 것은 말씀을 따라 산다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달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말씀을 따라 산다는 것은 믿음을 따라 산다는 것입니다. 결단하여 말씀을 따르십시오. 그리고 믿음으로 살아가십시오. 형통해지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우유부단을 정복하게 하옵소서. 주여, 결단하여 말씀을 따르게 하옵소서. 주여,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 다니엘서 일 장 팔 절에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 아버지, 새해마다 계획과 목표를 세우지만 우유부단으로 실패를 경험하였습니다. 우유부단함을 물리치고 정복하게 하옵소서. 강력한 결단으로 하여금 인생의 성공자요 승리자가 되게 하옵소서. 다니엘처럼 살기를 원합니다. 뜻을 정하게 하시고 정한 뜻을 굽히지 않게 하옵소서. 굽히지 않는 능력은 오직 말씀과 믿음에서 오나니 말씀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 믿음이 굳건해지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새해는 금년도에 형통해지는 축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다니엘서 팔 장 십이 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하셨고, 요한 삼서 이 절에 사랑하는 자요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됐고 강건하기를 내가 강건하라 하셨으니 여러분 잘 됩니다. 계속 잘 됩니다. 끝까지 잘 됩니다. 영원토록 잘 됩니다. 우유부단함을 물리치십시오.